히브리서 오 장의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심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은 반항하는 기질을 가지신 분이 아니시죠. 그러나 그분의 순종은 자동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분은 자신의 뜻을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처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것은 그분에게 인간의 유전의 형질로 말미암은 죄성이 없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죄성이 없다고 해서 예수님의 의지가 없다는 것은 아니죠. 아담은 창조되었을 때에 죄성은 없었지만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함으로써 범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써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셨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첫 사람은 아담이죠. 그리고 둘째 사람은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담과 그리스도는 두 종류의 사람, 곧 땅에 속한 자들과 하늘에 속한 자들을 대표하는 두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여기서도 첫 번째 한 사람은 아담을 얘기하고요. 또 두 번째 한 사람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담이 순종치 아니함으로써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순종하심으로써 많은 사람을 의인으로 만드셨습니다.